제가 언젠가 한 번은 엄마한테 제가 먹는 영상을 한번 보여주고 무슨 소리를 할지, 아, 방지턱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무슨 소리를 할지 제가 진짜 궁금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, 이거 봐봐.
물 많이 먹노?
어?
이거 맛있겠네. 뭐고 허연가루.
설탕.
설탕이 많이 먹으면 살찌는데. 고추장에 보기는 뭐 맛있게 보이노. 뭐 상추하고 머리 많노 뭐 이렇게.
어?
치즈도 먹어 된다더니. 이리 많이 먹으면 살찌는 것 같다. 아이고 얼굴 봐라. 저 모자 제발 좀 치지 마라. 좀 보기 싫다.
신태일이네, 신태일.
다른 사람들이 보는 거야 이것도.
신태일 맞네.
쪽팔린다. 다른 사람이 보면.
왜 그렇게 얘기하는데?
어?
왜 그렇게 얘기하는데?
쪽팔리잖아.
<laughs> 뭐가?
너무 많이 먹어. 아이고, 나 못 산다, 못 살아. 저렇게 몇 인분을 먹나? 에헤이. 이거 한 병 다 먹으면 배가 완전 터지겠다. 아이고, 설탕 한 봉 다 버린다. 이것도 떡볶이, 떡볶이는 튀기게 달게 먹는 거 또 있네.
딴 거, 딴 거.
똑같구만.
딴 거.
뭔 튀김이고, 이거. 입도 크다. 4개씩이나 들어간다. 기다란 거. 아이고, 참, 이거는 뭐 건질 수 없다면서도.
이거
이거 뭐, 두 입도 없다. <laughs> 아이고, 참, 불쌍하다, 다.
뭐가 불쌍한데, 뭐, 맛있는 거 먹는데.
에헤이, 새우 두 마리만. 이런, 뭐, 밀가루를 많이 먹이면 빵하고, 이거 말이에요. 터지라 한다. 눈은 그 바퀴가 보이도 안 하고, 눈알은. 눈알은 완전 뭐,
눈알 왜?
눈알은 뭐 비가 난다. 뭐, 살에 그 비가 들어.
동훈이 형님 영상도 한번 <laughs> 보여줘봤습니다.
눈은 좀 누구?
다른 사람.
다른 사람이.
<laughs>
장갑은 뭐, 또 뭐, 시커먼 걸 끼나 또 우리는. 아이고, 생살을 뜯어 먹는다. 야만적이다.
솔직하게 진짜 별말 없이 볼 줄 알았거든요. 와, 진짜 아들이 먹는 영상 <laughs> 이렇게 뭐 웃으면서라도 이제 봐주셔서 정말 고마워요, 엄마.